뭐 영화를 어, 요즘은 또 영화를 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십니다만 글쎄 여러분들이 영화를 얼마나 좋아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요즘에 최근에 또 나온 영화가 하나 있습니다. 이 영화는 장수 영화입니다. 시리즈가 벌써 일곱 번째 나왔어요. 한 번쯤은 들어봤을 그 영화인데요. 미션 임파서블이라는 그 영화가 있습니다. 이 단어 자체도, 제목 자체도요, 미션을 주어주는데, 임무가 주어지는데요, 임파서블이라는 것은 불가능한 그런 뜻이 있습니다. 임무를 주는데요, 불가능한 임무를 줘요. 그 이거를 가서 하면 분명히 안 될 임무입니다. 근데 이단 헌트라는 그 극중에 탐 크루즈라는 배우가 열연하고 있는데요, 이분이 육십이 지금 넘었는데도 아, 이 미션 임파서블 일곱 번째를 찍었다고 그래요. 그, 그렇게 불가능한 미션인데도 이단 헌트라는 그 극중의 사람은 그 일들을 풀어나가는 것들이 그 영화의 참 묘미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임파서블, 미션 임파서블. 임무인데 불가능한 임무. 그것을 수행해야 되는 그 사람 요원의 마음은 어떨까, 이걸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요, 멀리 가지 않고 미션 임파서블이 바로 오늘 예레미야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임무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십구 장 십사 절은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예언하게 하신 도벳에서 돌아와 여호와의 집들에 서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오늘 성경 말씀의 배경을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도벳이라는 곳에 가서 여호수아, 여호와 예레미야가요, 하나님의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 옹기를 탁 깨트리는 그러한 일을 합니다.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거죠. 왜 옹기를 깨트립니까? 이 옹기가 깨지듯이 우리가 망한다. 그거 전하러 간 겁니다. 도벳이라는 곳에. 이 도벳은 뭐 여러 가지 산당도 많고 한 그런 지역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대로 우상 숭배하고 하면 망할 수밖에 없다 이거죠. 그런데요, 오늘 십사 절은요, 도벳이라는 곳과 너무나 대조적인 장소를 이야기해요. 그것은 어디냐면 여호와의 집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집들.
여호와의 집들이라는 이 단어를 하고 이십 장 일 절은 여호와의 성전이라고 또 분명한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집은 성전이죠. 성전에 서서, 성전에 서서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어떤 이야기를 할까요? 성전에 탁 예레미야가 서 있으니까 사람들이 저 선지자가 무슨 얘기를 할까? 그것도 성전에서 말이죠. 십오 절은 성전에서 한 내용인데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그 모든 촌락에 내리리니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성전에 서서 백성을 향하여 외친 말씀이 뭐냐면, 백성들이여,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복을 베푸십니다. 당신들을 내가 축복합니다. 잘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면 모든 응답이 될 것입니다. 이 성은 여러분들의 기도로 말미암아 평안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성전에 서서 한다는 말이 이 성, 예루살렘 성 망합니다. 확실하게 망합니다. 그 촌락들까지도 다 망할 겁니다. 여러분, 그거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거. 이 느낌이 잘 안 와닿는다면 우리가 성도들이 꽉 차게 이제 예배드리고 있는데 예배드리고 있는데 한 강사분을 초대를 했어요. 그래서 그 강사분이 하나님 말씀 전해주시는데, 이 교회 이제 곧 망합니다. 교회 문 닫습니다. 전도 안 됩니다. 헌금 줄어듭니다. 사람들 다 떠납니다. 그래서 결국 이, 이 건물 유지 못해서 팔 수밖에 없을 겁니다. 만약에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이야기를 듣고 아, 아멘, 아이고 하나님 말씀이니까 그렇네요 라고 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극단적인 예를 들었습니다. 지금 예레미야는요, 그런 말씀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말씀을. 누가 우리나라가 망한다라는 이야기를 듣기를 좋아하겠어요? 근데 예레미야는 끊임없이 그 얘기하거든요. 바벨론의 이 나라 망한다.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 바벨론에 저항하지 마라. 항거하지 마라. 그럼 어떡하냐? 잡혀가라. 포로로 잡혀가서 거기에서 집 짓고 살아라. 그럼 어떡하냐? 하나님께서 때가 차면 다시 이곳으로 오게 하실 것이다. 이게 예레미야의 메시지 핵심이었어요. 핵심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 말을 들은 성전의 총감독인 임멜은요, 이십 장 일 절에 이렇게 그 분위기를 또 이야기합니다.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 성전을 전체적으로 책임지는 이 사람이니까 성전 뜰에서 있던 예레미야의 말을 들었지 않겠습니까? 그러자 바스훌의 행동은요, 이 절에 이렇게 이어져요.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을 목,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 두었더라. 그러니까 이 선지자를요, 왜냐하면 성전 총 감독의 역할을 했는데 이 성전을 소란시키고 백성들에게 이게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 그래가지고 그를 데려다가 때리고요. 그리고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있는 곳에 이 목에 나무 고랑을 딱 채워가지고요, 거기에 뒀다는 거죠. 아마도 잘못한 이런 사람들을 교훈하기 위한 장소였는지 어떤 장소인지 정확하게 이 장소는 모릅니다. 그런데 나무에다가 목에 이제 고랑을 차고 거기다 그냥 채워둔 겁니다. 시간이 지나서 삼 절 보니까 다음 날 바스훌이 그 다음 날 하루 종일 그냥 채워서 거기서가 고생을 하게 하고요. 다음 날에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밋사빕이라 하시느니라. 자, 여기에서 예레미야가 그 다음 날 풀어줬더니 이제 아이고 고맙습니다, 저 그런 말 안 할게요, 이게 아니라 예레미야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에게 일러주는 겁니다. 여기 나온 단어 중에 마골 밉사빕이라는 좀 어려운 단어가 있습니다. 마골 밉사빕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마골 밉사빕이라는 이 단어의 뜻은 뭐 사방에 두려움이 된다는 거죠. 너는 공포의 대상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왜 공포의 대상이 됩니까? 사 절은 이어서 이렇게 얘기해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여러분, 예레미야의 예언은요, 변함이 없어요. 그 기조가 달라지지 않았어요. 성전에서 그런 말 했다고 이 고랑 채워가지고 하루 종일 거기에 뒀다가 이렇게 했는데도 이 바스훌의 입장에서 보면 반성의 기미가 없는 거죠. 반성의 기미가 없는 거예요. 적절하게 잘 이야기를 하든가 하지. 그런데 예레미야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이거예요. 그것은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여러분, 누가 돌이켜야 합니까? 예레미야가 사람들의 귀에 사람들이 이렇게 싫어하고 때리고 가두고 이렇게 하니까 아이고, 이거 이렇게 해서 되겠나, 이게 이건 아니다 라고 예레미야가 포기해야 됩니까? 아니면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계속적으로 말씀하는 그 예레미야의 말에 백성들이, 더 구체적으로 바스훌이 자신의 뜻을 꺾어야 합니까? 여러분, 누가 꺾어야 합니까? 예레미야 이십 장 육 절은 바스훌의 이름을 부르며 이렇게 얘기해요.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바스훌에게 왜 콕 집어서 바스훌이고 바스훌이 이렇게 당해야 되죠? 그 이유가 여기 있어요. 그것은 바로 바스훌이 거짓 예언을 했다라고 성경이 얘기해요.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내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어떻게 해요? 바벨론에 잡혀가서 거기서 너 죽을 거다. 무엇 때문에? 너와 내 친구들도 내 거짓 예언 때문에. 거짓 예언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요, 때로 우리에게 달콤하고 감미롭고 할렐루야 아멘으로도 받기 좋지만 어떤 때는요, 이 말씀이요, 막 어떤 분 그런 얘기예요. 나를 찌르는 것 같대요. 찌르는 것 같대요. 다른 사람들한테는 이게 아니라 어떻게 나를 꼭 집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계세요. 예. 뭐 목사들이 무슨 씨씨티비를 둬가지고 그 성도님들의 가정을 살피면서 그것 가지고 설교를 준비하고 그러진 않, 그러진 않습니다. 예, 그러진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통하여 주시는 그 말씀, 이것이요, 때로 우리에게 걸림이 되기도 해요. 때로 그것이 제, 우리의 마음을 조금 아프게 하기도 하고요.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번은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러한 생각이 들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동일하게 어떠한 말씀이 지속적으로 들린다면, 들린다면 그것은요, 한 번쯤은 그 말씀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왜 저런 얘기를 하지? 저건 나에게 쓸데없는 이야기야 라고 치부하지 마시고 곰곰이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는 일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것은 이제 듣는 이들의 입장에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또한 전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생각을 해보면 바스훌은 분명히 어떠한 백성들을 이것이 위하는 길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의 맡은 지위에 걸맞게 백성들에게 무엇인가를 전해야 되는데 그가 한 것은 무엇이냐? 이 성이 평안하다. 얼마 머지않아 바벨론은 물러갈 것이다. 아시리아의 공격에서 우리가 이겨낼 것이다. 봐라, 이 성전은 결코 망하지 않고 여기가 하나님이 계신 성전인데 성전이 여기 안에 있는 한 이 예루살렘 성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 거짓된 확신을 아마 바스훌은 줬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떤 사상이 있냐면요, 성전에 누가 계신다? 하나님이 계신다. 그러니까 성전이 우리 예루살렘 안에 있는 한, 제사 드리고 하는 한 우리 결코 안 망한다. 이러한 생각이 그들 가운데 팽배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보십시오. 그들의 기대와 그들의 이게 신학이거든요. 신학. 그 신학이요, 완전히 처참하게 무너지고 맙니다. 박살나는 거예요. 그들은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나서 또 다른 신 섬겼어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서 또 불법을 저질렀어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나서 또 자기 마음대로 살고요. 백성들 어렵게 하고요. 사람들 싸우고요. 미워하고요. 시기하고요. 질투하고요. 예배는 예배대로 드렸으니까 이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고 우리 성 지켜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뭘 더 바라십니까? 약간 그런 분위기예요.
이사야도 그걸 지적을 하거든요. 이사야도 너희의 헛된 제물을 더 이상 가져오지 마라. 가져오지 마라. 너희가 드리는 그 제사를 내가 질렸다. 질렸다. 너희의 그 기름에 내가 질렸다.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러니까 그냥 제사 드리면 끝. 그것으로 생각하고 나는 우리는 우리 좋을 대로 살고 뭐 하나님한테 할 거 했으니까 나도 내가 할 거 하고 하나님은 나 하는 사업이나 좀 잘 되게 해주시오. 이런 식으로 그들이 생각을 하는 거죠. 잘못된 신학입니다. 잘못된 그릇된 기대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이라도 친히 자신께서 말씀하셔서 제사를 드리는 그 성전이라도 이제 뭐 하시겠다는 거예요? 파괴하시겠다는 거예요. 파괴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그릇된 사고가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보여주시겠다는 겁니다. 거짓 예언이 이렇게도 두려웁니다. 두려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새한의 강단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잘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그러한 말만 듣다가 우리 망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의사가 진단을 하면 정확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암이 온몸에 퍼져 있어요. 그런데도 의사가 아, 뭐 별거 아닙니다. 이 알 약 몇 개 먹으면 금방 소화도 잘 되고 좋아질 겁니다. 잘 집에 가서 약 먹고 잘 사십시오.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한다면 직무유기고 그 사람이 결국에는 죽지 않습니까? 수술을 할 건 수술도 해야 되고 고칠 건 고쳐야 되는데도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증거하는 이나 그 말씀을 듣고 반응하는 이나 모두가 다 책임을 져야 합니다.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바르게 반응해야 거기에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십구 장 십오 절에 있는 그 말씀처럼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목을 곧게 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기고 그 길로 걸어갈 때 그 안에 생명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구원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내야 될 주님의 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그 말씀의 길로 온전히 걸어나가는 우리들의 생애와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